울어? 울어?
힘들어요. 뭐가 문제면 저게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말 텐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어디가? 도망가네? 피하네? 헉, 뭐지? 셋이 친했잖아요.
잠깐 나온 거예요?
오, 탈출한 거야, 탈출.
탈출을 어떻게?
아, 탈출하면 안 되는데.
그렇죠. 못 나가잖아요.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거예요. 아, 뭔가 다들 힘들구나 라는 걸 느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뭘 해줄 수 있지? 하다가 뭐를 사와보자.
재밌어?
좀 창피하더라고요. 죄송하기도 했고 스태프분들이 다들 열심히 일하고 계셨잖아요. 우리만 혼나는 게 아니라 우리 때문에 피해를 많이 받았다는 생각에 더 마음이 무거워진 것 같아요.
뭐야? 좋은 일 하려다가.
뭐 대성통곡인데 거의 여기는?
아, 진짜 교도소야? <laughs> 왜 교도소예요? 저기요. 저 진짜 이건 죽어요, 저. 이러다 다 죽어!
아, 진짜 힘들어. 근데 지금 약간 현타들이 오면서 출연자분들 안에서 막 감정의 폭이 막 왔다 갔다 지금 난리가 난 것 같아요.
맞아. 아니 사실 이제 뭐 여러분 군대 남성분들이야 군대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딱 훈련소 가면 저 느낌이잖아요.
저 때가 진짜 힘든 게 딱 저녁이 되잖아요.
맞아요.
네.
갑자기 너무 몸이 힘들고 여기가 어디지? 뭐 엄마 막 보고도 싶고 목소리도 보고 이렇게 듣고 싶은데 전화도 없고 전화할 수도 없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가끔 집 이사할 때도 있어요. 엄마 어디로 이사했냐고. 진짜 그럴 때도 있다니까.
어디 간지 몰라서.
아, 휴가 나왔는데?
아니 이제 제대해서 나왔는데 우리 집이 아니고 저기 우리 아빠 차가 아닌데 그래서 어디로 이사 전화해서 물어보는 경우도
이거는 가족들이 인연 끄는 거 아니에요?
아니 몰래 가는 거지 이사를.
왜?
그러니까 탈출까지 한 거예요.
아이고야.
근데 저분들의 마음도 이해도 가요. 얼마나 나가고 싶겠어요. 저 앞에 저 좋은 경치, 좋은 막.
하필 또 제주도야.
제주도 같은 도민으로서 어때요?
얼마나 나가고 싶겠어.
저거 보니까.
제주도에 가둬둔다는 거는 정말 이건 너무 잔인하고 참 고디바쇼 참 잘한다.
네.
<laughs> 어떠한 이 욕망을 들끓게 하는 뭔가.
가둬둔다.
네.
왜냐면 나가면은 좋은 것들이 너무 많은데 이 안에서 어찌됐든 이 안에서 다 모든 걸 해결해야 된다는 그런 막 욕망 더
그러니까요.
그것 때문에 이 프로그램이 바로 리얼 본성, 인간의 본성을 우리가 꿰뚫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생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안에 받고 밖에 풀어놨으면 다른 거랑 여느 프로그램과 다를 차이점은 하나도 없습니다.
네.
단 이 공간에서 100일 동안 이 사람의 인성, 유정승 씨와 한초임 씨의 어떤 관계.
네.
이런.